김창렬 화백에 대한 질문들이 관객 여러분들의 질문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가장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이 다큐멘터리를 만든다고 했을 때 김창렬 화백께서 작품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신 게 있는지 아니면 어떤 반응이셨는지 궁금해하십니다.
어떤, 아니,
네, 다큐멘터리를 만들겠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어떤 반응을 보이셨어요?
네. 아, 어, 아버지가, 어, 아버지답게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음,
반응이 없으셨구나.
그냥 뭐, 어, 그래. <laughs> 이렇게.
음.
그 다음에는, 어, 아무 질문 거의 안 하셨고, 어, 그런데, 어, 어, 촬영하자고 하면, 뭐, 인터뷰하자고 하면, 어, 항상, 어, 아주 쉽게, 어, 오케이 하셨고, 어, 그냥, 어, 피곤하시거나, 어, 배고프실 때만 <laughs> 그만두자고, 어, 그런데 아주, 어, 그러니까, 음, 어, 그냥 내가 느끼로는, 어, 아버지가, 어, 저를 자신하셔서, 어, 음, 아무 말 할 필요 없고 그냥 어, 잘 하겠다고 그런, 어, 자신 가지, 가지고 계셨, 있, 계셨다는 것 같아요. 음.
네. 영화의 첫 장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이어가 볼까 하는데요. 같은 질문들을 관객 여러분도 주셨고요. 저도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신 영화의 첫 장면은 김창렬 화백이 원하는 첫 장면으로 시작이 되어 있습니다. 김오안 감독이 아버지의 인생을 영화로 만든다면 첫 장면은 무엇이 되면 좋겠냐라는 질문에 화백께서는 대답을 하셨죠. 아기, 전부 하얗게. 그리고 한 남자가 상자를 들고 오는데 상자 안에는 비밀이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결국 그것으로 첫 장면을 완성을 하셨는데요. 일단 관련해서 관객분이 질문하신 것은 그 뜻이 무슨 뜻인지 김오안 감독님께서는 이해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먼저 주셨어요. 아버지가 왜 그 장면으로 영화의 시작을 하고 싶으셨는지 김오안 감독님은 혹시 어떤 생각이 있으세요?
어, 그거는 바로 아버지의 탄생 어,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어, 겨울에 태어나셨고 그 비밀 어, 그 상자 속에 비밀 가, 가져온 사람이 그 사주 있는 어, 그런 상자예요.
음.
그런데 아버지가 이런 표현하는 게 좀 수수께끼 같이 어, 표현하고 싶, 싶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럼 감독님께서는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영화의 첫 장면을 열고 싶으셨나요? 처음부터?
어, 사실은 그거는 좀, 좀 늦게 어, 어, 물어봤고 늦게 어, 발견했어요.
음, 만약에 아버지가 대답을 하지 않으셨다면 김오안 감독님께서는 어떤 장면으로 영화의 시작을 만드셨을까요?
글쎄요, 그거는 어, 편집할 때 아주 많은 어, 아이디가 생길 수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은 첫 장면이 그거 아니고 그, 그 물, 물이 있잖아요.
음.
네.
음.
어, 그거는 아버지한테 아주 어, 중요한 어, 어, 상징이셔서.
네, 물의 이미지로 아마 시작을 했을 것이다 라는 답변을 주셨고요.
네. 네.
실제로 영화 안에서 물방울이 여러 가지 이미지로 변형이 돼서 제시가 되기도 하죠. 뭐 어디 유리창 같이 알알이 맺혀있는 물방울로 제시가 되기도 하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이나 포탄의 이미지로 제시가 되기도 하고요. 당연히 누군가의 눈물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상상하게 하는 김창렬 화백의 그림으로서도 물방울의 이미지가 영화 안에 표현이 되는 것을 오늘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른 관객 질문을 한번 볼게요. 가족을 카메라에 담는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버지의 삶을 쫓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셨을 것 같은데요. 촬영 계획이 있었지만 담지 못한 아버지의 모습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네요. 촬영하고 싶었지만 촬영하지 못했던 아버지의 모습이 있나요, 감독님?
음, 있었던 것 같지만 뭐 거의 거의 제가 어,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제일 제일 뭐 중요하고 좀 강한 장면들 어, 찍은 것 같아요.
음.
뭐 어떤 얘기들 음, 음, 어, 촬영하지 않, 않을 때 어, 아주 자연스럽게 얘기를 나눈 그 기회가 있었지만 어, 촬영 시작할 때 좀, 좀 다르게 어, 이야기하셨고 어, 좀, 좀 덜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런 경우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 아 그리고 어머니는 어, 영화를 봤을 때 뭐 좋다고 하면서 음, 우리 남편이 이렇게 심각하진 않, 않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우리 아버지가 음, 어, 촬영 시작했을 때 아버지가 좀 늙어 늙으셨으니까 좀 더 가벼운 어, 분위기 음, 많이 못 잡았습니다. 그냥 그 침대에 누워서 어, 노래를 부를, 부를 때 그, 그 순간만 어, 있었어요. 그 아버지 좀 더, 좀 더 가벼운 음, 어, 성격을 어, 그때만 보여줄 수 있었어요. 그건 좀, 좀, 좀 더, 어, 젊으셨을 때 어, 촬영했었는, 어, 했었다면 좀 더, 어, 다른 이미지, 어, 어, 좀 더 각, 이렇게 유머가 좀 더 많이 나올 그, 그런 모습을 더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사람이